선교방송 하나님의 영광이 되며 또 놀라운 부흥 발전을 위해 축복드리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새은혜 영성은사 대표, 새은혜 방송 영성은사 대표 장예영 목사입니다. 할렐루야. 두 손 모두 놓았어요. 썩어져 갈 세상 재물 두 손으로 잡았어요. 변치 않는 주님 말씀. 아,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난 족해요. 영원하신 주님 은혜 그것으로 난 족해요. 온갖 미련 버렸어요. 변해가는 세상 욕망 천국 백성 되었어요. 변치 않는 믿음 소망. 아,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난 족해요. 영원하신 주님 은혜 그것으로 난 족해요. 마음 모두 비웠어요. 날개 달린 명예 권세 오직 주께 인정받는 변치 않는 나의 중심. 아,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난 족해요. 영원하신 주님 은혜 그것으로 난 족해요.
아멘. 네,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냥 전 세계적으로 막 우리나라 막 그냥 뭐 코로나고 뭐고 좀 난리죠. 근데 우리는 이 영적으로 영계가 활짝 열려야 되는 겁니다. 지금 영적으로 하나님이 어떠한 상황을 하고 계시는 건가? 또 우리가 세상 돌아가는 정세를 봐서 아, 예수님 오실 날이 이제 거의 다 됐구나. 이거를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 우리 홍 목사님께서 말씀 읽어주셨지만 다시 한번 제가 제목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같은 자에게서 돌아서라. 이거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도대체 어떤 사람에게서 돌아서라는 건가? 오늘 말씀 그대로입니다. 내가 이것을 알라. 이 그 말씀은 이미 사도 바울 시대 때 이미 이 마지막 때 될 일을 예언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2000여 년 전에 말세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주셨어요. 지금 시대가 그대로 그렇게 진행돼 나가고 있잖아요. 지금 시대가 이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타락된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 시대, 또 노아 시대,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해도 우리가 엄청난 그 세상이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죄가 죄인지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우리는 주님을 믿으니까, 성령께서 역사하니까 죄를 알 수가 있잖아요. 조금만 이상이 있어도 막 하나님 앞에 회개가 나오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좀 영적으로 민감해야 되는 거죠. 5절에 외형적으로 경건의 모양을 갖추고 있어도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에 대한 경고의 내용을 담고 있는 겁니다. 가짜 경건, 유사 경건, 판을 치는 겁니다. 얼마나 요즘 많은 사람들이 외형적으로는 얼마나 그냥 교양 있어 보이고 그냥 뭐 그냥 아름답고 얼마나 보기 좋아요. 내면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진짜 경건은 많은 노력이 드는데 비해 가짜 경건은 별 노력 없이도 명예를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가짜에 속아 넘어갑니다. 자신도 진짜 경건자인 양 착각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 시점에서 우리의 태도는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태도가 정말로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천국을 소유하는 거예요. 희지부지 희지부지 떳떳미지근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주 뜨겁게 뜨겁게 늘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나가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첫 번째, 경건의 모양은 있어되 능력은 없는 자에게서 돌아서라. 모양은 비슷하나 내용과 성질이 다른 것. 이것이 가짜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능력이 없다는 말은 경건한 사람의 모습을 흉내내는 진짜로 경건한 사람이 가진 믿음의 인격을 갖추지 못함을 가리키는 겁니다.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구제하고 헌신 흉내내고 여러 모임에 참석하고 결국은 진실치 못한 가짜 경건은 진정성이 없다는 겁니다. 교회에서 빠져나오기가 무섭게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죠. 우리가 이제 예수 믿으면은 그래도 좀 은혜롭잖아요. 아니 예배를 드리면 좀 은혜롭잖아요. 아, 그리고 점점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 내가 이래 살다가는 큰일 나겠다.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또 밖에 나가면 케이세라세라 내가 언제 그랬더냐. 그러니까 또 육신의 생각으로 돌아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똑같아야 돼요. 하나님 안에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고 주님을 만났고 나실인이고 주님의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날리며 그것이 밖에 나가도 그러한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거는 자기가 끊임없이 말씀과 기도와 예배와 찬양 모든 것을 통해서 회개의 기도를 통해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다스려 나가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자신을 가꾸어 나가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누가 해주는 게 아니에요. 남편이 믿음 좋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잖아요. 부모님이 믿음 좋다고 나는 예수도 안 믿는데 하늘나라 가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내 자신을 내가 알아서 주님 안에서 잘 하나님께로 포커스를 맞춰서 나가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이어진 재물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어디 여기구나. 그러면은 이제 큰 교회 교인이었느냐 하며 약속들이 다 틀려지는 거죠. <laughs> 국회의원들 그렇다 이거예요.
교회 예수를 이용하면은 무슨 복을 받겠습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선거할 때 막 그냥 교인들에게도 막 표 하나 얻으려고 막 굽실굽실 대잖아요. 근데 되고 나면은 뭐 언제 내가 뭐 그냥 응? 그랬냐 이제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막 뒤바뀐다 이거예요. 또 주님 안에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성공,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성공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승리하며 성공하며 주님 안에서 세상적인 승리 성공은 잠시 잠깐이에요. 세상적인 성공은 정말로 오래가지 못합니다. 이 세상의 것은 절대적으로 반영구적도 못 돼요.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이 영원한 거죠. 자신의 사리 사욕만을 채우려는 자는 벌을 받는 겁니다. 이게 열왕기하 5장 26절로 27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건의 이익의 재료로 삼으려는 자 가운데서는 다툼이 일어나요. 또 이제 세 번째입니다. 경건을 말하되 몸으로 향하지 않는 자에게 돌아서라. 경건을 말하되 몸으로 향하지 않는 자에게서 돌아서라. 가짜 경건은 입술로는 경건을 말하지만 행동으로는 실천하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남을 가르치기를 좋아하고 말이 많은 이들에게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다면은 대단히 존경스럽지요. 그런데 행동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전혀 아니에요. 전혀 딴 판이에요. 행동보다는 말을 앞세우면 곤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은 말로만 한몫 먹더라고요. 그럼 그런가 보다 하고 또 믿어. 아니야. 언제 자기가 그런 말을 했냐. 그냥 희지부지 말하지더라 이겁니다. 그러면 말을 하면은 될 수 있으면 말에 대한 책임을 지고 그 말대로 시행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는 게 그렇게 쉬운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다 해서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죠. 응? 자신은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서 입만 살아서 어쩌고 저쩌고 한다 이겁니다. 남을 가르치는 선생된 자는 더 큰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선생되지 말라는 거죠. 바리새인의 문제도 남을 가르치면서 자신은 실행 못한 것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남 보기에 그냥 막 거룩한 것 같고 기도 많이 하는 것 같고 그냥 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잘 보여야지 인생들에게 잘 보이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먼저 잘 보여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게 되면은 사람에게는 자동으로 잘 보여지고 인정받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주를 사랑하는 자는 주님의 계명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을 사랑하잖아요. 할렐루야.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곳에 모인 거잖아요. 또 주님의 계명도 지킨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가짜 경건은 아무리 숨기려 해도, 아무리 숨기려 해도 언젠가는 드러나게 됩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지만, 내버려 두고 있지만, 심판의 날에는 거짓으로 경건한 자들의 죄값을 엄정하게 물으시는 겁니다. 심판대에 가서는 정확한 겁니다. 우리는 잘 몰라도 하나님은 정확한 거예요. 천국으로 갈 사람은 천국으로 가게 하고 지옥으로 갈 사람은 지옥으로 보내는 겁니다. 그때 가서는 뭐 울고 불고 막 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잘 쌓아놔야 돼요. 계속 주님 보시기에 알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귀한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는 기뻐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기뻐하는 사람, 할렐루야. 그러한 사람들로 우리가 나가야 돼요. 응? 세상 것은 진짜 잠시 잠깐이란 말이에요. 세상 것에 마음 둘 거 없어요. 오직 하나님께 말씀, 하나님께 마음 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갈고 닦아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가짜 명품은 속는 줄 알면서도 살 수도 있고 또 가짜 명품은 심각한 문제가 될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가짜 경건은 영혼을 병들게 하고 끝내는 영원한 멸망의 길로 가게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진짜가 되고 참되고 진실되고 그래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실되고 참된 그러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잘못된 신앙에서는 돌아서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 잘 나가다가 이게 아니다 싶으면 빨리 돌아서야 돼요. 그러니까 마귀가 잔뜩 들린 자하고 함께 하면은 마귀가 나에게 옮겨와요. 그러나 은혜로운 사람, 복받은 사람 함께 하면은 그 은혜가 나에게 오고 그 복이 나에게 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느냐, 누구를 사귀느냐, 누구하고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나에게도 축복이 오는 건가, 어려움이 오는 건가, 그렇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부디 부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고 항상 내 이름 석자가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는가 늘 신경 써야 되는 겁니다. 하늘나라 생명책에 내 이름 석자가 기록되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또 예수 제대로 안 믿고 세상길로 나가면 지워지는 겁니다. 다시 또 회개하고 돌아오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또 기록이 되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와 축복, 주님께서 나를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시나, 주님께서 나를 인정하시나, 주님께서 지금 나와 더욱더 동행하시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보여주시고 인도해 주시나, 우리는 거기에 늘 마음을 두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와 회개 기도와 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설 수 있도록 늘 끊임없이 갈고 닦고 나가야 돼요. 오늘 우리가 밥 먹었다 그래서 내일 안 먹나요? 먹잖아요. 또 우리가 늘 새날이 밝아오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새로운 옷으로 갈아입잖아요. 하나님 앞에도 늘 새롭게 새롭게 갈고 닦아야 돼요. 그러니까 새 은혜 새 영으로 공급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말씀 위에 바로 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찬양 많이 드리고, 물론 회개 찬양, 보혈 찬양도 많이 불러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옆으로는 내 이웃을 내 마음과 같이 사랑하고, 주님께서 주신 두 계명이잖아요. 어? 그거를 지켜나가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야고보 선지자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그냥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도 또 전도하고 전도하고. 우리는 하늘나라에 제일 사기 큰 게 전도잖아요. 아까 2호선 신도림에서 오다 보니까 어떤 여자분이 전도를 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입으로 예수님에 관해서 전도를 하더라고요. 참 훌륭한 분이에요. 저는 그렇게 못해요. 자신이 없어서. <laughs> 그러니까 저는 전도지를 가지고, 그래서 이제 요즘은 제가 물티슈를 가지고 시간만 나면은 저도 전도합니다. 왜? 하늘나라 가서 상금 많이 받으려고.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저보고 전도하라고. 그러니까 하나님 명령 말씀에 순종해야 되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든지 시간만 되면은 물티슈 60, 70개를 가방에 들고 개봉역 2번 출구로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아멘.
예수 믿으세요. 이거 받아요. 그 읽어보면 아시잖아요. 그럼 가까운 교회라도 나가세요. 뭐예요? 아, 물티슈예요. 굉장히 좋아요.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그냥 뭐 그때 그때 따라 말 나오는 대로 막 요즘은 또 사람들이 아, 뭐 예수 지옥, 불신 지옥, 예수 믿고 천국 이러면 또 듣기 싫어해. 그러니까 그냥 이미 물티슈에 다 기록이 돼 있어요. 가까운 교회 나가세요. 우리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그냥 뭐 그때 그때 따라서 그냥 말 나오는 대로 이렇게 주는 거. 그러면 금방 없어져요. 30분 내로 다 없어져요. 그냥 다 받아. 왜냐하면 물티슈는 누구나 다 필요한 거니까 괜찮으니까. 그리고 또 나갈 때도 옷을 깔끔하게 입고 모자 딱 쓰고 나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믿는 사람일수록 깔끔해야 되잖아요. 만일에 찌질하게 다니면 니나 깨끗하게 하고 다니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축복받으며 영육간에 축복받으며 그저 축복이 오는 게 아니에요. 희생하며 충성하며 봉사하며 기도하며 전도하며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겁니다. 가만히 있는데 누가 복을 줘요? 할렐루야! 그리하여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감사합니다.